여러분 반갑습니다. Success Planner를 개발하고 있는 석세스위드의 손종철입니다. 오늘은 Success Planner 2018 기반의 목표에 의한 유연한 관리라는 내용으로 Success Planner 활용 방법에 대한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Success Planner 개발의 근본 이론적 배경이 되는 MBO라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 MBO를 병행한 Success Planner의 FMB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BO, 목표 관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MBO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MBO란 Management by Objectives의 약자로서 목표관리 또는 목표에 의한 관리라고 합니다. MBO는 조직의 상하 구성원들이 참여의 과정을 통해 조직 단위와 구성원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그에 따라 생산활동을 수행하도록 한 뒤 업적을 측정 평가함으로써 관리의 효율화를 기하려는 포괄적인 조직관리 체계입니다. 종합적인 조직운영 기법으로 활용될 뿐만 아니라 근무평정 수단으로 그리고 예산운영 및 재정관리의 수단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MBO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BO는 1950년대 피터 드러커라는 경영학자가 구체적 관리 기법으로 체계화하였고 1970년대 정부기관에서 미국의 정부기관에서 채택되고 80년대 국내에 도입됨으로써 대중화된 관리 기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MBO라는 것이 50년대에 그렇게 그냥 등장한 것이 아니라 경영학의 역사라고 할 수 있는 80년대부터의 과학적 관리법의 시대, 그리고 1930년대부터 50년대까지의 인간관계론의 시대, 그리고 1950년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의 행동과학의 시대를 거쳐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진화하고 1950년대에 되어서 피터 드러커에 의해서 MBO라는 것으로 구체적으로 정리가 된 전반적인 경영관리 체계가 되겠습니다. MBO는 크게 세 단계를 거쳐서 실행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목표 설정 단계, 두 번째는 과정의 추적 단계, 세 번째는 평가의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목표 설정의 단계에서는 개인의 핵심 목표를 먼저 설정하고 회사의 경영 목표, 사업 방향, 사업 계획으로부터 합의하여 전개된 개인 목표를 확인 설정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과정에 추적하는 단계인데요. 할당된 목표를 실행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설정된 목표 달성을 위해 개인이 업무를 수행하고 상사가 그 과정을 관리 지원하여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평가 단계인데요. 즉 업적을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목표 설정 시 합의된 평가 지표로 객관적으로 성과를 평가하고 개선책 및 보완책을 피드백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BO는 이러한 세 단계를 지속적으로 반복 수행함으로써 경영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관리 체계가 되겠습니다. MBO를 조직에 성공적으로 도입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크게 세 가지의 조건들이 있는데요. 먼저 주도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계획하고 설정할 수 있기 위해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결정할 수 있어야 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참여자의 높은 수준의 몰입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민주적인 분위기입니다. 목표 설정에 있어 참여자 간에 충분한 대화를 하고 민주적인 분위기 하에서 상호 간에 충분히 협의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야 MBO가 효과적으로 도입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명시적 객관적으로 측정 가능한 목표를 도출해야 됩니다. MBO는 결과지향적인 평가 방법이기 때문에 목표는 명시적이고 객관적이며 측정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목표 설정의 스마트 원칙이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BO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목표를 설정할 것이냐라는 것인데요. 이 목표는 5가지 원칙에 의해서 설정되어야 합니다. 먼저 S는 specific, 즉 목표가 구체적이어야 하고요. 두 번째 M은 measurable, 측정이 가능해야 하며, A는 achievable, 달성 가능하면서도 도전적이어야 하고, R은 results oriented, 결과 지향적이어야 하며, T는 time bound, 시간 제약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5가지 원칙에 따라서 목표를 설정하고 이 목표에 의해서 해당 담당자에게 권한을 위임하여 실행하도록 하고, 이 실행을 관리자는 지원하고 이 실행의 결과를 토대로 평가하는 것, 이것이 바로 MBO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MBO에는 장단점이 있는데요. 장점으로는 전사적 목표 또는 조직의 목표와 개인의 목표를 연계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관리자와 부하 직원의 노력을 목표 달성에 집중시킬 수 있다는 것, 또 과정 관리를 통한 성과 향상을 기할 수 있다는 것, 목표 설정에 참여시킴으로써 종업원의 동기가 부여된다는 것, 개인과 팀이 평가기간 동안 해야 할 일이 명확해진다는 것, 권한위임이 빈번하게 이루어진다는 것, 이러한 장점을 MBO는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MBO가 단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평가 관련하여 행정적인 업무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영 환경이 급변하는 경우에는 목표 설정이 어려워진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전략적 목표보다는 당장 시급한 업무적 목표가 우선시되는 경향이 있다는 것. 또 종업원들은 너무 쉬운 목표를 세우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 또 평가의 기준선이 없이 막연히 몇 프로 향상이라는 성과 기준을 설정함으로써 경쟁력 향상과는 괴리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 직무 성격에 따라 목표 관리가 적합하지 않은 직무와 직군이 존재한다는 것. 비정형적인 업무가 많아 업무 계획을 세우기 어려운 조직에서는 적용하기 어렵다는 것. 또 양적 목표와 질적 목표를 구분하지 않을 경우 질적 목표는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경향을 보일 수 있다는 것. 또 평가자 교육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입해야 된다는 것. 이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MBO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의 효과가 워낙 크기 때문에 많은 조직들이 MBO를 도입해서 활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Success Planner가 추구하고 있는 FMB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MBO는 Flexible Management by Objectives의 약자로 목표에 의한 유연한 관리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MBO를 스타트업 및 창업기업의 실정에 맞춰 변경한 성과관리 시스템으로 특별한 관리 시스템이 없어도 Success Planner를 활용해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MBO를 개선한 목표관리 방법론입니다. Success Planner는 MBO를 변형한 FMBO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경쟁 환경의 빠른 변화입니다. 기술의 급속한 발전, 또 글로벌화 같은 그 경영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걸맞는 MBO의 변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조직 창업의 활성화입니다. 기존에 MBO가 국내로 보급된 70년대부터 90년대까지는 대규모 기업의 창업이 활발했다면 지금은 50인 미만의 소기업 창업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 대기업에 적합한 체계였던 MBO 같은 체계는 그 소기업에서 체계화된 성과관리 체계로 구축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작은 조직 창업에 맞춰서 MBO를 변형한 FMBO가 필요하다는 것이 저희의 개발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목표 설정 역량의 불일치입니다. 현재 창업 트렌드를 보면 조직 내 또는 업종 간 융합에 따라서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목표 설정 역량이 불일치하고 있습니다. 즉 세대 간 융합이라든가 또는 업종 간 융합에 있어서 어떤 업종에 있는 사람들은 대단히 목표 설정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업종에 있는 사람들은 그 역량이 떨어지고 세대에 있어서도 그런 불일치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이 효과적으로 성장하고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조직 구성원 간 역량의 균형이 중요한데요. 이런 역량의 균형을 위해서도 Success Planner는 이들에게 맞는 FMBO를 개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Success Planner의 FMBO 목표 설정 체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uccess Planner는 조직과 개인 모두 동일한 목표 설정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vision map을 통해서 조직은 조직의 목표 방향을 설정하고 개인은 개인의 목표 방향을 설정합니다. vision map을 통해서 조직은 조직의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개인은 개인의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 비전 로드맵을 통해서 1년 단위의 구체적 실천 계획을 수립하고 또 weekly plan을 통해서 주단위 목표 설정 및 평가를 하게 됩니다. 분기별로 평가를 거쳐 환경 변화에 맞춰 vision map과 비전 로드맵을 통해서 목표를 재조정합니다. 또 반기별에는 미션 로드맵을 재점검함으로써 반기별로 환경 변화에 맞춰서 조직 및 개인의 방향을 재설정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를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개인과 조직의 목표 달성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FMBO 목표 설정 체계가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것은 vision map을 통해서 조직의 목표를 설정하실 때는 목표와 관련된 구체적 활동 도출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기존의 MBO는 목표를 도출하는 것을 주 목표로 했다면 FMBO는 목표 달성과 관련된 활동을 도출하는 것에 보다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직에서 Success Planner를 통해서 어떻게 FMBO를 활용할 수 있는지 그 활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직 내에서 분기별로 워크샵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분기별 워크샵을 통해서 vision map, vision roadmap을 작성하고 또 vision map과 비전 로드맵은 조직뿐만 아니라 개인이 개인의 목표 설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조직도 조직만의 목표를 설정하는 활동들을 개인들이 참여해서 함께 하고 개인은 또 개인 나름대로의 목표를 설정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상호 방향이라든가 구체적 목표 활동을 조율하는 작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간 미팅입니다. Weekly plan을 통해서 조직 개인의 주간 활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난 한 주간의 목표 달성을 평가하고 조직원 간 주간 활동 계획을 조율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일간 미팅입니다. Weekly plan을 통해서 일일 활동 계획을 수립하고 각 개인이 어떤 활동에 집중할 것인가를 발표하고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Success Planner는 다음과 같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다 효과적인 FMBO 체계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Success Planner의 지속적인 개선, 그리고 Success Planner의 단순한 계획 활동을 넘어서 성과평가 체계로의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인 FMBO 체계를 개발을 연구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 기반의 FMBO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웹과 앱 기반의 Success Planner 개발을 계획하고 있고, 또 목표 설정 및 프로젝트 관리 체계로서의 Success Planner의 변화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직과 개인의 성과평가 체계로서 Success Planner가 역할을 할 수 있는 궁극적으로는 FMBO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보다 나은 Success Planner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